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 금요일입니다. 어, 오늘도 여러가지 어, 주요 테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은 어떤 종목들이 상한가에 어, 도달했는지 해당 이슈가 있었던 종목들을 어, 살펴보고 주요 공시는 어떤 공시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테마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테마 정보입니다. 어, 오늘 날짜로 어, 다양한 종목들이 올라와 있는데요. 어, 주도주 일 위와 이 위로 나누어서 어, 이슈가 있는 종목들로 저희가 어, 저희 사이트에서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의 어, 테마 정보에서는 이날 이슈가 있었던 종목들 중에 몇 개를 살펴보면 어, 첫 번째 어, 종근당 바이오하고 그 다음에 종근당홀딩스, 그리고 드림텍, 그리고 자비스, 그 인프라웨어, 어, 대한전선 등이 어, 이날 상한가로 어, 마감을 했고, 그 밖에도 종근당이나 줌인터넷, 알서포트 등이 이날 강세를 보였습니다. 첫 번째 종근당 바이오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종근당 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금일 상한가 올라갔고요. 종가는 이십구 점 팔오 퍼센트에 이날 마감을 하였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은 천육백 퍼센트 돌파를 했습니다. 관련 테마로는 이제 이연제약이랑 이제 일동제약 등이 있습니다. 아, 종근당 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날 그 코로나 치료제인 그 올루미언트로 미국 에프디에이 그 사용 승인 받은 부분 때문에 이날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종근당이 공동 판매하고 있는 류마티즘 관절염 치료제인 올루미언트가 이제 코로나십구 미국 식품의약국이죠. 에프디에이 이제 긴급 사용 승인 소식에 이날 이제 종근당 계열사가 이날 종목들이 뛰었습니다. 그래서 어, 종근당, 종근당 홀딩스, 종근당 바이오 등 이제 종근당 계열사가 이날 주가를 뛰었습니다. 뛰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에프디에이가 이제 일라이 릴리 류머티즈 관절염 치료제인 올루미언트 바리시티닙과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항바이러스제인 베클러리 렘데시비르의 병용요법을 십구일 코로, 코로나 십구 치료제로 긴급 사용 승인하는데 이제 결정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프디에이는 보충적 산소 공급과 침습성 기계적 인공호흡 또는 체외막 산소 공급을 필요로 하고 코로나십구 감염이 의심되거나 확진받는 이 세 이상의 소아 및 성인 입원자들을 위한 치료제로 사용할 수 있도록 긴급 사용 승인을 결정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종근당 바이오가 종근당이랑 이제 공동 판매하고 있는 그 류마티즘 관절염 치료제인 그 올루미언트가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에 이제 코로나 치료제로 긴급 이제 사용 승인했다라는 소식 때문에 이날 종근당 바이오가 상한가로 올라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종목은 종근당 홀딩스라는 종목입니다. 어, 종근당 홀딩스도 어, 종근당 바이오와 같이 아, 동반으로 이날 상한가로 올라갔는데요. 아, 종근당 홀딩스도 이날 아, 상한가로 올라갔고 이제 종가는 이십구 점 팔오 퍼센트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어, 전일 대비 거래량은 만 오천팔백 퍼센트 돌파를 했고, 어, 관련 테마로는 어, 유비쿼터스 홀딩스 등이 있습니다. 어, 이날 그 아까 이제 종근당 그 바이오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종근당 홀딩스랑 이제 종근당 주가가 이제 장 중반, 장 중반에 큰 폭으로 이제 올랐다가 이날, 어, 종근당은 이제 자, 주가가 장 중반에 올랐다가 이제 다소 내려갔고, 이제 종근당 홀딩스와 종근당 바이오 두 종목이 이날 상한가로 올라갔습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종근당이 판매하고 있는 약물이 류마티즘 관련, 관절염이죠. 그 치료제가 미국 식품의약국인 에프디에이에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긴급 사용 승인받았다는 이제 내용 소식으로 이날 종근당홀딩스 이날 같이 동반으로 상승을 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종근당 바이오가 일단 계열사고, 계열사인 종근당 바이오가 이제 주가가 이제 상한가로 이제 올라감으로써 지주회사인 종근당홀딩스 역시 동반으로 이날 상한가로 올라갔는데요. 미국 식품의약국이 이제 류머티즘 관절염 치료제인 올루미언트, 바리시티닙을 놓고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항바이러스제인 베클러리, 렘데시비르와 함께 투여하는 병용요법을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긴급 사용을 이제 승인했다라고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밝혔습니다. 종근당은 국내에서 올루미언트와 이제 공동 판매를 하고 있고, 이천십구 년 종근당과 한국 릴리는 올루미언트의 공동 판매 계약을 맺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종목은 어, 드림텍이라는 종목이고요. 오늘 어, 시초가는 이십팔 퍼센트의 갭상승을 했고요. 상한가는 이십구 점 칠팔 퍼센트의 이날 종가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은 사백 퍼센트 돌파를 했고, 관련 테마로는 필로시스 헬스케어랑 세미콘 라이트, 뉴프렉스랑 코렌, 그리고 하이제, 사우스백 등이 있습니다. 드림텍 같은 경우도 이날 코로나 관련된 소식으로 이날 강세를 보였었는데요. 드림텍이 이제 전자부품을 만드는 이제 전문 제조기업인데, 코로나 감염 여부를 삼십 초 만에 진단할 수 있는 전자코 솔루션이라는 이제 기기를 개발한 걸로 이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감염 여부를 삼십 초 만에 진단할 수 있는 전자코 솔루션의 이제 유효성 검증을 완료를 하고, 어, 상용화를 위해 이제 준비를 이제 착수했다라고 밝혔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 그 전자코 솔루션이라는 이 기기 때문에 어, 상용화의 기대감에 이날 상한가로 올라간 걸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전자품 제조기업인 드림텍이 삼십 초 만에 어, 코로나십구 감염 여부를 가려내는 전자코 솔루션을 개발했고, 이제 시범 운영을 마치고 이제 상용화에 이제 어, 박차한, 박차를 가하겠다라고 이제 이날 밝혔는데, 어, 드림텍이 이스라엘의 스타트업인 나노센트와 어, 전자코 솔루션을 이제 공동 개발을 했고, 이 제품은 이용자의 날숨에서 나오는 나노 입자를 통해 어, 특정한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측정하는 방식으로 코로나십구 감염 여부를 확인하는 제품이고, 민감도가 구십 퍼센트로 우수해 무증상 감염자나 초기 감염자 선별에도 아, 유용하다는 게 이제 회사 측의 설명입니다. 아무쪼록 아, 이 그 코로나 관련된 치료제, 그리고 이제 코로나 그 장비 등 여러 가지 어, 좋은 것들이 나와서 하루빨리 코로나가 사멸됐으면 하는 어, 바람이 있습니다. 어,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자비스라는 종목입니다. 아, 금일은 어, 이십칠 점 오공 퍼센트의 시초가에 급상승을 했고요. 상한가는 삼십 퍼센트로 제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은 어, 사백 퍼센트 돌파를 했고, 어, 관련 테마로는 어, 아이비에스케이 제십 호 스펙 등이 있습니다. 아, 이제 자비스 같은 경우가 이제, 이제 엑스레이 검사 장비 전문 기업인데요. 이날 이제 엑스레이 전, 검사 장비 전문 기업인 자비스가 이날, 어, 장 초반에 상한가에 올라간 이유가 반도체 핵심 공정 검사 장비를 개발했다는 소식에 대한 내용 때문이었습니다. 어, 지난 십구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자비스가 반도체 패키지의 검사 공정용인 고해상도 엑스레이 검사 장비를 이제 개발을 했는데, 이는, 어, 반도체 핵심 공정의 내부 불량을 검사하는 인라인 방식의 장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반도체 관련된 핵심 공정, 음, 검사 장비 개발 소식에 이날 엑스레이 검사 장비 전문 기업인 자비스가 이날 장 열자마자, 어, 상한가에 도달한 걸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종목은 인프라웨어입니다. 어, 금일 상한가로 올라갔습니다. 아, 종가 삼십 퍼센트에 이날 상한가로 올라갔고, 아, 종가 삼십 퍼센트에 마감을 했습니다. 아, 전일 대비 거래량은 어, 삼백 퍼센트 돌파를 했고요. 관련 테마로는 엔지테크놀로지와 다산네트웍스, 그리고 젬백스링크 등이 있습니다.
어, 인프라웨어 같은 경우가 이제 가상화폐 그 플랫폼인 그 폴라리스웨어의, 아, 폴라리스 쉐어의 아, 빗썸의 이제 상장 소식으로 인해 상한가로 올라갔었는데요. 어, 인프라웨어가 이제 온라인 지식 공유 블록체인 플랫폼 폴라리스웨어의 가상화폐 폴라가 아, 국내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인 빗썸에 어, 상장됐다고 이십일 일 오늘 금요일 밝혔습니다. 어, 폴라리스웨어는 일억 명 이상의 가입자 네트워크를 보유한 어, 글로벌 오피스 소프트웨어 폴라리스 오피스 기반의 어, 지식 공유 이제 블록체인 플랫폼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 인프라웨어가 어, 폴라리스웨어의 주요 전략 파트너로서 폴라 토큰 전체 발행수의 오 퍼센트인 이억 오천만 폴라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아무래도 그 인프라웨어가 이제 국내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인 빗썸에 상장된 소식으로 해서 이날 상한가로 올라간 걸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입니다. 어, 금일은 어, 상한가 올라갔습니다. 어, 이십구 점 구팔 퍼센트에 이날 종가에 마무리를 했고요. 어, 전일 대비 거래량은 어, 천육백 퍼센트 돌파를 했습니다. 관련 테마로는 가온전선 등이 있고요. 어, 대한전선 같은 경우가 이날 어, 세계 일 위인 해상풍력 기업 진출에 어, 이날 상한가로 올라갔습니다. 어, 무슨 내용인가 확인해 봤더니 어, 세계 일 위 해상풍력발전 기업인 오스테드가 첫 번째 풍력발전사 후보지로서 인천시 옹진군에 있는 덕적 군도를 낙점했다는 소식 때문에 이날 해저 케이블을 생산할 수 있는 대한전선이 이날 상한가로 올라갔었는데요. 국내 풍력 발전 시장에 외국 에너지 기업이 사업자로 뛰어든 것이 이번에 처음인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어, 이 오스테드라는 회사는 해상 풍력 발전 누적 설비 용량의 세계 일 위 대표적인 기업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금일 주요 공시 내용은 두 가지가 올라와 있네요. 유비쿼스라는 종목인데요.
어, 무상증자라는 이제 정지 사유로 인해서, 어, 정지가 됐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열한 시 이십 분에, 아, 십일월 이십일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어, 정지가 됐고, 매매거래 정지 시점부터 삼십 분 경과 시점까지 이제 만료가 된다라는 내용으로 올라와 있고, 에프엔에프라는 종목이 이제 있는데, 이날 이제 매매거래 정지 일시가 오늘 날짜인 십일월 이십일일, 어, 세 시 사십팔 분에 정지가 됐고, 됐다가 이제 이십삼일 날 이제 오전 아홉 시에 이제 해제가 된다라는 내용으로 공시 올라와 있습니다. 매매거래 정지 사유는, 어, 회사 분할 결정이라고, 아, 공시에 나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금, 간단하게 살짝 보자면, 어, 오늘 십일월 이십일일 오늘 이제 투자 주의 종목으로는, 어, 위지트랑 헬릭스미스, 진매트릭스, 우리기술투자, 아시아종묘, 대구백화점, 코리아센터 등 일곱 개 종목이 오늘 투자주의 종목 지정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경고 종목으로는 오늘 날짜인, 어, 십일월 이십일 덕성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 현재 올라와 있고, 어, 투자 위험 종목으로는, 어, 십팔 일에 이제 박셀바이오가 이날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된 적이 있습니다. 어, 단기걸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어제랑 그제 있었던데, 어, 십팔 일 날은 이제 소마젠이라는 종목이, 그리고 어제 날짜에는 아, 지에이치 신소재와 녹십자 홀딩스 두 종목이 단기갈 종목으로 지정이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거래 중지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에이비프로바이오가 투자 경고 및 위험 사유로 오늘, 어, 십일월 이십일 날 거래 정지가 됐고요. 어, 관리 종목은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아, 신규 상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규 상장 이제 두 개 종목이 오늘 상장을 했는데요. 어, 티엔엘이라는 종목과 에이 플러스 에스씨라는 두 종목이 오늘 날짜인 십일월 이십일 날, 어, 두 개의 종목이 오늘 신규 상장으로 아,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팔 일 날은 이제 고바이오랩이 신규 상장을 했었고, 십칠 일 날은 네페스아크가 신규 상장을, 어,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상장 폐지는 뭐 특별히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아, 오늘 주요 테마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관련된 내용으로 이제, 어, 강세가 보였던 종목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어, 풍력발전 관련돼서 어, 해당 종목이 이날 강세를 보였습니다. 앞으로도 어, 다양하고 알찬 주식 정보를 영상을 통해 제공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모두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